이번 시간에는 씨가 싹 트는 조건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. 씨가 싹을 틔우려면 어떻게 해줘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합니다. 먼저 시작 퀴즈를 보도록 합시다. 지난달에 친구들과 화분에 씨를 심었는데 싹이 지금 나지 않았습니다. 씨가 왜 싹 트지 않았는지 자신의 생각을 위두랑에 적어보도록 합니다. 탐구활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탐구활동, 씨가 싹 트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수업 시간에 두 가지 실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. 첫 번째는 씨가 싹 트는데 물이 필요한지 알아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물과 관련된 실험입니다. 한쪽에는 물을 넣지 말아야 하고 한쪽에는 물을 넣어서 서로 비교를 해보는 실험입니다. 두 번째는 씨가 싹 트는데 온도가 영향을 주는지 알아보는 실험입니다. 역시 한쪽에는 얼음 주머니를 넣지 않아서 온도가 낮지 않겠죠. 두 번째, 얼음 주머니를 넣었습니다. 얼음 주머니를 넣었으니까 온도가 낮겠죠. 이러한 상황에서 씨가 싹이 트는지 아닌지를 살펴보는 것입니다. 이 두 개의 실험을 통해서 씨가 싹 트는 조건을 여러분들은 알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러면 위두랑에 관련된 내용을 적어보도록 합니다.